우엉 풋고추와 함께 버무려 풍요로운 맛을 느낄 수 있는 잡채가 수삼을 만났다. 후루룩 소리까지 맛있는 잡채는 아이들도 어른들도 좋아하는 인기 만점의 메뉴입니다. 굳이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상에 내어놓을 수 있는 잡채에 가족의 건강을 위해 수삼도 함께 넣어보세요. 그 맛의 향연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그 어떤 모임이라든지 옛날에 가정에 어떤 대소사가 있었을 때 축하하면서 같이 즐기기 위해서 음식들이, 좋은 음식들이 빠지지 않았는데요. 그 중에서 잡채는 꼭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수삼을 넣어가지고 조금 더 색다른 잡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요, 당면은 이렇게 물에다 불려 놓으시면 되고요. 한 삼십 분 정도만 불려 놓으셔가지고요. 제가 체에다가 좀 받쳐 놓도록 할게요. 자, 그냥 뭐 삶아내거나 그렇게 작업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불려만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직접 이따가 팬에다가 볶으면은요, 아주 쫄깃쫄깃하고 그런 맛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들. 아, 잡채하면 사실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서 채 썰어서 그렇게 요리한 거, 당면 넣고요. 그런 건데, 오늘은 당면은 들어가는데 수삼과 우엉과 당면, 그리고 그 양파, 그리고 풋고추 이렇게 넣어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양파는요, 이렇게 반 이 등분 하셔가지고 결대로 얇게 채 썰어 주세요. 자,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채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삼. 수삼도 편으로 썰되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나오도록 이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가지런히 놓고 얇게 채 쳐주세요. 자, 이렇게 채 쳐주시고 이런 뿌리 부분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절단하셔서 그냥 이것도 사용하셔도 되겠어요. 자, 그리고 우엉. 우엉도 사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수삼하고 겉으로는 잘 분간이 안 되죠? 이것도 한 육, 칠 센티미터 나오도록 편으로 써신 다음에 얇게 채 썰어 주시고요. 우엉은 금방금방 색이 변하니까 써시자마자, 써시자마자 찬물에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바로 찬물에 넣었다가 그러면 이제 색이 좀 덜 변하고 그리고 약간 이제 그 검은 물이 좀 빠지지요. 우려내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채 썰어 놨고요. 그리고 풋고추. 약간 매운맛을 원하시면은 풋고추 중에서도 조금 매운맛이 나는 청양고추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선택하셔도 괜찮고요. 자, 씨 제거하셔가지고요. 이분의 일 등분 하셔가지고 얇게 채쳐주세요. 자, 됐습니다. 저는 요렇게만 오늘 세 가지 재료를 준비를 했어요. 세 가지 재료를 준비하고요. 여기에서 요 우엉. 우엉은 이제 너무 질기니까 우리 그 씹히는 질감이 단단하고 질겨가지고 되게 이렇게 조림으로 많이 해서 드시죠. 그래서 요 우엉을 갖다가요, 끓는 물에다가요, 끓는 물 한 세 컵 정도? 세 컵 정도 준비하시고 식초 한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그렇게 하셔가지고요, 넣어서 데쳐주시는데 끓기 시작해서 뭐 한 이 분 내외로, 끓기 시작해서 한 이 분 내외로 데쳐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다시 그냥 한번 우르르 또 끓여주시면 돼요. 한 이 분 내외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삭아삭한 맛을 원하시면 그렇게 이 분 내외로 하시고, 아유, 좀 더 난 물렀으면 좋겠다 하시면 한 삼 분 내외로 그렇게 해서 데쳐내시면 돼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양념장을 만들어요. 양념장은요, 간장 세 큰술이요. 그리고 맛술은 두 큰술, 그리고 청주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해서 잘 섞어 놓으세요. 잘 섞어 놓으시고요. 그리고 아주 맵고 칼칼한 맛을 원하시면은 매운 건고추 있죠. 이런 것도 준비하셔가지고 정말 매운맛 원하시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끊어서 씨처럼, 씨도 함께 이렇게 넣어주셔도 좋고요. 아우, 난 매운 거 싫어 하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통째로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됐어요. 이렇게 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제가 잡채는 여기다 두고요. 이렇게 됐으면요, 이거를 여기다가 걸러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때요? 색이 변화하는 것도 막아주고, 그리고 이제 약간 데쳤기 때문에 조금 물러졌겠죠. 그럼 이제 드시기도 좀 편하고.
사실 그 수삼도 이제 뿌리 식품의 일종인데요. 우리나라 분들은 옛날에 영양학이라든지 그런 이론이 연구화되기 전에는 그 뿌리 식품을 많이 선호했던 것은 아마 어떤 땅의 기운, 생명력을 받아서 우리 몸에 전달한다고 그렇게 많이 생각하셨기 때문일 거예요. 그 중에 하나도 이런 우엉이라든지 그런 식품도 들어갈 텐데요. 요즘은 이제 그런 연구 활동들이 아주 활발하게 논의돼서 무엇을 먹으면 어디에 좋다고 콕콕 집어주니까 그렇게 선택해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요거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요. 자, 이제요, 재료 다 어우러지도록 한번 볶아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요, 팬, 달군 팬에다가 식용유를 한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양파부터 넣어주세요. 양파를 먼저 넣어서 양파의 단맛이 나고 숨이 좀 가라앉도록 볶도록 해요. 자, 이때 양파에다가 약간의 소금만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시고요. 양파에다가만 약간 소금 뿌렸어요. 그리고 우엉 넣어주세요. 그리고요, 수삼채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볶으시면서 아까 우리 간장, 맛간장 만들어 놨잖아요. 이 만들어 놓은 것을요, 반만 넣어주세요. 네, 반만. 그래서 맛이 들도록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으시는 중에요, 그 이제 간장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그 간장의 그 짠맛 성분 때문에, 염도 때문에 수삼이라든가 우엉이 가지고 있는 수분이 다시 빠져나와서 여기에 이렇게 물이 약간 흥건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나온 그 수분들이요, 다시 재료가 머금도록 그때까지 이렇게 볶듯이 졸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간이 배요. 물 생긴다고 어머 이거 잘못됐나 봐 그렇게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자, 됐습니다. 이거를요, 먼저 볶아가지고 접시에 덜어내세요. 자, 먼저 재료에 이렇게 그 접시에다가 재료 볶아서 먼저 내세요. 먼저 내시고요. 자, 식용유 한 큰술 둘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당면을 볶아야 되는데 당면이 드시기에 너무 길이가 좀 큰 것 같으면 조금 절단 좀 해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됐어요. 그리고 당면을 넣어주세요. 자, 당면을 넣어가지고 온도는 세게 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 간장 반 남았죠. 이거 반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간이 배면서 당면이 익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볶아졌어요. 이러면 이때 풋고추 넣어주세요. 풋고추 넣어가지고 그냥 어우러지게 섞어만 주세요. 그래야지 색이 누렇게 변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우리 아까 볶아낸 요 재료 있지요. 수삼하고 우엉, 양파. 그래서 이제 어우러지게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요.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섞어주시고 마지막에요. 후추 조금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참기름 둘러주시고요. 통깨 자, 뿌려주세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 끄고요. 섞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참 그 향미가 좋아요. 수삼에 씹히는 맛, 그 향과 맛, 그리고 우엉, 우엉이 또 씹히는 그런 맛, 그런 것들이 좋아요. 자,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요, 또 그 당면이 가지고 있는 부드러움들이 잘 조화를 이루지요. 자, 이렇게 하고 매콤하게 볶았다고 이렇게 표시로 조금 내셔도 좋고요. 자, 제가 여기까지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때요? 기존의 잡채의 틀에서 좀 벗어나셔가지고요. 이렇게 수삼과 우엉, 사실 수삼과 우엉은요, 드셔보기 전에는 이렇게 보기만 해서는 구분은 잘 안 가요. 그렇지만 기존의 어떤 틀을 벗어난 또 귀한 잡채가 됐죠?
수삼 우엉 풋고추 잡채 어떠셨나요? 우엉은 피부에 각질이 생길 때 아주 훌륭한 치료제로 사용되며 풋고추에는 다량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 원기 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간 기능까지 보호해주는 수삼이 곁들여진 수삼 우엉 풋고추 잡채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